시작! 아, 오늘부터는 어, 스쿼트를 추가하려고 그래요. 어, 어, 죽기 전까지 걷고 싶다면 스쿼트를 하라. 어, <laughs> 이 책을 사서 보게 된 동기는요, 제가 아, 엉덩이와 하체 근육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어, 어, 제가 이제 프랭크도 어느 정도 이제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에, 에, 그동안에 하체 근육이 약해서 어, 발 뒤꿈치 운동을 한 사 개월 정도 해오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하체 종아리 근육이 붙은데, 그 다음에는 이제 엉덩이와 이렇게 허벅지 여기에 그, 어, 남자는 또 이게, 에, 그가 굵어야 남자답잖아요. <laughs> 항상, 어, 제가, 아, 종아리가 좀, 그 엉덩이 쪽이가 하체가 약해서, 어, 스쿼트를 하려고 했는데, 에, 무릎이 뭐 상한다 이런 등등 안 좋은 이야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아, 있었는데, 이제 요즘 이 책을 읽고 나서 하, 이제, 에, 스쿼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스쿼트의 그 스쿼트는 최고의 전신 운동이며 최강의 건강법이다. 어, 첫 번째, 전신의 근육을 효율적으로 단련할 수 있다. 아, 두 번째는 몸의 구석구석까지 맑은 혈액이 순환한다. 세 번째, 자율신경의 균형을 조절한다. 아, 그래서 스쿼트를 하는 것만으로 당신의 인생은 확실히 달라질 것이다. 어, 어, 평생 건강하기 위한 하루 오 분 실천 프로그램. 그래서, 어, 스쿼트를 제가 이제, 에, 프랭크를 하고 또, 어, 끝나고 나서, 어, 스쿼트를 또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에 담, 어, 담다 보니까 운동 효과가 좋아요. 왜냐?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려고, 어, 이렇게 하잖아요. 쉬고 싶어도 쉬지를 못하죠. 그래서 내한테 운동이 되고 채찍질이 되고 습관화가 되고, 거기다가 이제 스쿼트를, 어, 오늘부터 이제 추가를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프랭크를 어제 에, 어, 초창기에 했던 프랭크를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등이 굽어 있고 굉장히 힘들어 하더라고요.
삼 분,
근데 어, 매일매일 제가 이제 보거든요. 그래서 자세를 항상 생각하면서 올바른, 올바른 자세를 생각하면서 프랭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세가 많이 좋아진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허벅지가 가늘수록 누워 사는 노년도 길어진다. 아, 좋은 말입니다. 이게 프랭크, 스쿼트, 스쿼트. 허벅지가 가늘수록 누워 사는 노년도 길어진다. 아, 이제 스쿼트를 또 본격적으로 어, 영상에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분,
아, 운동하니까 뱃속에서 예, 가스가 나오네요. 이것도 좋은 현상입니다. <laughs>
오 분, 육 분, 칠 분, 팔 분,
네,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주일입니다. 주일은 주님과 함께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또 프랭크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프랭크를 추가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하체가 좀 약하거든요. 그래서 스쿼트를 하면은, 아, 스쿼트지, 스쿼트. 아, 스쿼트를 하면은 얼마나 하체가, 아, 좋아지는가, 뭐 일 년 후에 보면 알겠죠. 네, 바로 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가볍게 시작하겠습니다. 첫날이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숨을 내쉽니다.
일 분.
여러분들 보시고 자세가 안 좋으면 댓글로 많은 에, 이렇게 지적 부탁드립니다.
이 분, 삼 분, 사 분,
네, 오 분입니다. 아, 생각보다 어, 힘들지가 않네요. 제가 프랭크를, 아, 이 책을 보고, 어, 유튜브도 보고, 어, 이렇게 자세를 한번 이렇게 예, 여러 번 이렇게 해봤습니다만은 어떻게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첫날 프랭크 마쳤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시면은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 식단입니다. 오늘 또 키위, 사과, 당근, 귤, 그리고 붉은 고추를 넣어봤어요. 고추가 이 달거든요. 어, 매운 고추가 아닙니다. <laughs> 역시 오늘 점심과 저녁은 어, 현미 잡곡밥. 또 오늘 또 어, 교회에서 어, 주일이라 밥을 먹는데 에, 저는 이 밥을 싸고 갑니다. 그래서 이 현미 잡곡밥을 먹으면서 거기서 나오는 반찬을 먹고 있죠. 자, 오늘 또 주일날 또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